오늘은 실제본을 제가 밑작업하겠습니다. 먼저 뒤로 이렇게 한번 젖혀주세요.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또 젖혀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세웠을 때 실이 이렇게 박혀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칼라를 여유 있게 꺼내셔가지고 이 사이에 잡고, 이러면 실제본은 쉽게 분리가 되죠. 그리고 이 사이에 만약에 실밥이라든지 어, 좀 찢어진 부분이 있으면 정리해 주시면 돼요. 실제본은 종이 테이프를 따로 붙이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그림을 항상 살펴봐야 되잖아요. 어떤 그림이 있는지 천천히 앞장, 뒷장 넘기시면서 천천히 보시면 돼요. 제가 찢을 때는 한 손을 올리시고 한 손으로 잡아서 뜯으면 아주 낱장으로 하나씩 하나씩 잘 뜯어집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그림이 뭐가 있는지 천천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다 찢으셨으면 오늘 보여드린 이 팝콘북에 보시면 펼쳐지는 부분이 있어요. 이쪽으로 한번, 이쪽으로. 오늘은 이 펼쳐지는 부분이 두 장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펼쳐질 그림 두 장을 골라주세요. 이것하고 이거 두 장을 골랐습니다. 두 장 고르셨나요? 그러시면 먼저 내가 펼쳐질 그림이 이 그림이에요. 이 부분이 펼쳐질 그림인데 어, 이 그림이 바닥으로 가게 이렇게, 자, 제가 원하는 그림이 이거예요. 이 펼쳐질 그림이 바닥으로 가게 둔 상태에서 크게 세모접기를 합니다. 한번 크게 손으로 눌러주신 다음에 본폴더를 이용해서 밀어줍니다. 그러면 여기 접힌 위 부분은 필요가 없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자릅니다. 다 자르셨으면 얘를 펼치세요. 펼쳐서 뒤집으세요. 뒤집은 상태에서 먼저 가로 세로로 제가 열십자로 접을 거예요. 그래서 세로로 반을 접습니다. 다시 펼치셔서 제가 아까 열십자로 접은다고 그랬죠? 이번에는 가로로 반을 접습니다. 그대로 펼치세요. 그리고 손 위에 올려놓고 가운데를 꾹 누르시면 이렇게 저절로 오므라들어요. 이 상태에서 다시 본폴드를 이용해서 밀어줍니다.
그러면 이게 다 접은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두 장을 쓰기 때문에 한 장을 다시 똑같은 방식으로 다시 접을 거예요. 그러면 이전에 만든 이 두 개를 합치면 이제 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펼쳐지게 됩니다. 이걸 두 개를 그대로 붙여서 써도 되지만 무늬를 내서 써도 괜찮거든요. 여기 벌어지는 부분, 여기는 이제 제가 꼭지점이라 부를게요. 이 꼭지점을 놔두고 여기 벌어지는 부분을 보시면 절반 이상을 내가 원하는 모양대로 자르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절반 아래로 잘라버리면 이게 너무 작아지겠죠, 틀이. 그래서 얘의 절반 이상 부분을 내가 원하는 무늬대로 자르시면 돼요. 자, 이런 식으로 자르셔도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형태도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자르셔도 되고요. 위에는 내가 원하는 무늬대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똑같이 자르기를 원하신다면 이렇게 겹쳐놓고 여기 벌어지는 부분 겹쳐놓고 이대로 자르시면 됩니다. 다 자르셨으면 이게, 어, 내 그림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그래서 뒤집어졌는지 확인을 하신 다음에 내 그림이 이렇게 펼쳐질 거거든요. 그래서 이쪽도 확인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풀을 이용해서 둘을 붙여줄 거예요. 한쪽에 풀을 칠해서 붙여줍니다. 이때 풀을 대충 칠하지 마시고요. 꼼꼼하게 다 발라주세요. 이렇게 칠하는 거 이제 풀을 날려서 칠한다고 그러거든요. 그 다음에 이쪽 꼭지점과 꼭지점을 맞춘 상태로 두 개를 붙여줍니다. 이렇게 때려주면 이게 끝으로 모여요. 다 풀을 칠하셨으면 우리가 여기 가운데 부분을 책 등이라고 한다고 그랬죠. 그러면 이 꼭지점 부분이 책 등의 가운데 오게 위치를 시키면 돼요. 양쪽 그림 옳게 서 있는지 보신 다음에 책 등에 이 꼭지점 부분이 오게끔 위치를 시키시고 다시 전체에 풀을 날리듯이 칠해줍니다. 이때도 꼼꼼하게 붙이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책을 덮습니다. 그리고 항상 앞표지와 뒷표지가 둘이 꼭 만나게끔 한 상태에서 눌러줍니다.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가서 붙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풀을 칠해줍니다. 풀을 다 칠했으면 얘도 마찬가지. 그래서 앞표지, 뒷표지가 둘이 사이좋게 만나도록 하신 다음에 꾹꾹 눌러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펼치면 얘가 이렇게 붙어있죠. 그러면 이 틀은 이제 다 만들어졌어요. 이 틀에 이렇게 보이며 붙일 캐릭터 그림들을 마음에 드는 것을 오려주시면 되거든요. 일곱 개 정도 오려주시면 돼요.
다 오리셨을까요? 이제 붙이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예를 들면 여기에다가 캐릭터를 붙였다 생각하신다고, 이제 여기다 만약에 캐릭터를 붙였으면 반대편 이쪽 부분에 캐릭터를 붙여요. 이런 식으로. 그래야 이게 무게 중심을 잡아주겠죠. 그래서 여기에다 만약에 붙였다면 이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붙이시고, 큰 캐릭터들은 바닥에다가 이렇게 붙이시면 돼요. 그리고 나는 일곱 개 이상 더 많이 손이 빠르신 분은 오리실 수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이쪽 부분에도 붙이셔도 돼요. 여기 앞에 보이는 부분 여기에도 붙이시고, 그리고 이 가운데 부분 내가 지금 약간 삐뚤어졌거나 무게를 중심에 안 잡은 경우가 있다면 비슷한 크기의 캐릭터를 오려가지고 두 개를 이렇게 해서 붙여주시면 얘가 확실히 서요. 근데 여기 붙일 때 제일 주의해야 될 점이, 일단 한번 이렇게 해보시고 덮어보세요. 그래서 캐릭터가 밖으로 나오나 안 나오나 확인을 해보세요. 마찬가지로 이런 부분에 붙였을 때, 아니면 이 위에 붙였을 때, 이렇게 붙였으면 내 캐릭터가 책 밖으로 나오는지. 근데 내가 이걸 꼭 살리고 싶은데 예를 들어서 얘가 이렇게 튀어나왔어요, 팔이. 그래도 나는 이 캐릭터 여기 너무 붙이고 싶다 그러시면 그냥 붙이세요. 얘가 나와도 상관은 없는데 단지 보관할 때 조금 불편할 뿐이에요. 내가 좀 더 입체감을 주고 싶은 애들은 스프링 접기를 해서 바닥에 붙이시면 돼요. 스프링 접기는 어, 틀에다 붙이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스프링 접기가 무게가 있기 때문에 스프링을 접어서 이런 틀에다 붙이면 기울어져요. 그래서 스프링 접기는 반드시 바닥 붙이실 때 어, 얘가 이렇게 붙이는 거하고 이렇게 붙이는 거하고 느낌이 다르거든요. 이렇게 많이 붙여버리면 그 튀어나오는 느낌이 좀 덜해요. 그러니까 조금 이런 식으로 붙이면 많이 튀어나와서 펼쳤을 때 굉장히 입체감 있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붙일 건지 한번 구상을 한번 해보세요. 위치에 맞게. 아, 얘가 튀어나올 것 같잖아요. 근데도 접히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어, 잘 튀어나오지 않아요.
큰 캐릭터들은 바닥에 붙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에 새를 하나 붙여보겠습니다. 맞은편에는 토끼를 붙여볼게요. 팝콘북에 쓸 종이는 지금 여러분이 받는 종이 정도의 두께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왕이면 얘 둘이가 만나면 좋겠죠. 그래서 틀을 잘 잡고 저 같은 경우 여기에 풀을 칠해서 붙여주겠습니다. 둘이를. 그래서 더 중심을 잘 잡도록. 그리고 간단하게 스프링 접기 하나 해볼게요. 양 끝, 한쪽 끝에 풀을 칠한 다음에 니은자가 되게 하시고 이 아래에 있는 애가 위로 올라갑니다. 계속 아래에 있는 애가 위로 세 개, 네 개 정도 끝까지 안 하고 남는 부분은 이렇게 잘라내고요. 그 다음에 풀을 붙여서 둘이를 붙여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스프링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얘를 붙여서 조금 풍성한 숲 느낌이 되게끔 여기 위에다 붙여줄게요. 저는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